날이 점점 더워져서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집에서 운동을 하면 아랫집에서 민원 들어올 것 같고 그렇다고 바깥에 나가 뛰기엔 무릎에 무리가 갈 것 같아 고민되네요. 층간소음, 무릎 통증, 날씨처럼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집에서 꾸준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은 없을까요?
오늘 비만탈출연구소에서는 집에 벽만 있다면 기대어서 할 수 있고 꾸준히 하면 뱃살과 똥배가 싹 사라지고 허리둘레 십 인치 줄어드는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첫번째 운동은 벽 짚고 푸시업인데요. 푸시업을 하실 때 벽과 한, 한 걸음 정도 뒤로 가셔서 하시고, 그리고 상체가 저희가 내려갈 수 있는 정도의 거리를 만들고 두 발 정도가 되겠네요. 두 발 정도를 만드시고 상체를 벽에 짚으시고 내려가실 때 팔을 너무 좁게 하시면은 어깨가 제대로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적정하게 어깨 넓이를 하시고 이 상태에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체중을 그대로 몸을 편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면 강도를 낮춰서 푸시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려갈 때는 천천히 하시고 올라올 때는 빠르게 하셔서 근육이 내려가는 구간에서 더 자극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번 열 번 삼 세트 정도를 하는 것이 좋은데요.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주의하실 점은 어깨가 좀 약하신 분들이 너무 멀리서 하게 되면 어깨에 부담이 많이 되기 때문에 조금 가까이서부터 시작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손목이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꼭 손목을 스트레칭을 하시고 푸시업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저랑 같이 한번 열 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몸이 굽혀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서 일자로 내려갔다가 올라오겠습니다. 둘, 천천히 내려갔다가 빠르게 밀어주시고, 셋, 천천히, 넷, 천천히, 다섯, 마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하시면 코어 힘도 좋아지지만 저희가 어깨를 잘 사용하지 않게 되는데 어깨 근육들을 활성화시켜서 어깨 통증 예방에도 좋은 운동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요, 벽 짚고 다리 뒤로 차기 운동입니다. 저를 한번 보시면 벽에서 또 손을 짚으시고 몸을 한 두 걸음 정도 뒤로 오셔서 왼쪽 무릎을 버티는 다리의 무릎을 살짝 굽혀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사십오 도 정도로 벌려 열어주시고 그대로 엉덩이 뒤쪽으로 차주세요. 이렇게 되면 엉덩이 대둔근이 자극이 되는데요. 한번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때 주의하실 점은 허리를 과도하게 비틀지 마시고 엉덩이 힘으로만 사용하신다는 느낌을 가져주시고요. 찰 때는 빠르게 차서 근파워가 생기게 하시고 내려올 때는 천천히 내려와서 다리의 체중을 이용해서 근력이 생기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열 개, 왼쪽 열 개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자, 왼쪽 무릎 살짝 굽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갑니다. 오른쪽 무릎을 살짝 굽히셔서 버티는 다리 엉덩이에도 힘이 들어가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사십오 도 뻗어서 하나, 둘, 엉덩이 힘을 사용하세요. 허리가 아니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벽을 짚고 엉덩이 운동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허리 힘이 아니라 엉덩이 힘이 느껴지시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동 두 가지 해봤는데요. 잠깐 휴식하시면서 심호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운동은요, 유산소 운동인데요. 벽 짚고 무릎차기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이 아프신 분 제자리에서 뛰기 좀 힘드시잖아요. 근데 벽을 짚고 다리를 들어 올리면 무릎에 무리가 없이 유산소 운동이 가능하니까요. 같이 해보시겠습니다. 자, 벽을 짚으시고 또 상체를 살짝 기울이신 다음에 오른쪽 다리 살짝 들었다가 왼쪽 다리도 들어 올리시는데, 들어 올리실 때 세게 들어 올리시고 둘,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운동을 하실 때 마찬가지로 등을 이렇게 굽히셔서 이렇게 하실 경우에는 허리에 무리가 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배에 힘을 딱 주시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주의하실 점은 다리를 너무 낮게 들어 올리지 마시고 최대한 다리를 가슴에 가깝게 하시고 배의 힘을 반드시 잡으시고 하셔야지 허리가 흔들리지 않아서 요통이 발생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달리실 때 속도가 좀 빠르다고 생각되시면 속도를 본인에게 맞게 천천히 조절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랑 같이 한번 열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벽을 짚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이게 좀 빠르다 싶으시면 조금만 느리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허리에 힘 주시고 배에 힘 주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중요한 것은 바로 이렇게 운동을 하셨을 때 숨이 좀 찰 정도로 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자로 내려갔다가 올라오겠습니다. 둘, 천천히 내려갔다가 빠르게 밀어주시고, 셋, 천천히, 넷, 천천히, 다섯, 마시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엉덩이 힘을 사용하세요. 허리가 아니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허리에 힘 주시고 배에 힘 주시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 운동 세 가지. 첫 번째는 벽 짚고 푸시업이었고, 두 번째는 벽 짚고 뒤로 차기, 세 번째는 벽 짚고 무릎 차기였는데요. 이 밖에서 운동하기가 조금 힘드실 경우에는 요 세 가지 운동을 기억을 하셔서 집에서 꼭 따라 해보시고요. 좋으셨다면 주변 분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